인천에서 학원을 운영하던 의뢰인, 코로나로 학생이 끊기고 학원 운영은 적자, 거기에 학원 근처 교회 지인에게 상습적인 성추행과 스토킹까지 당하며 심리적 고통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학원은 폐업했고 다른 학원에 취업해 월소득 백육십만 원으로 홀로 생활하며 빚과 정신적 상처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학자금 대출, 신용카드, 소상공인 대출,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의뢰인은 마지막 희망으로 개인회생을 신청했습니다. 법원은 현실적 변제 능력을 꼼꼼히 검토했지만 극심한 정신적 피해와 사회적 어려움을 함께 고려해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코로나로 인한 학원 피해 증빙, 성추행 신고 내역과 심리치료 기록, 현재 월 백육십만 원 소득으로 성실히 갚을 의지 모두 상세히 제출하며 재판부를 설득했습니다. 그 결과 월 약 사십구만 원, 삼십육 개월 변제, 총 채무 일억 이천칠백만 원 중 원금의 십이 퍼센트만 갚고 나머지 전액 탕감받았습니다. 의뢰인은 극심한 재정 부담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